호랑이띠 여러분, 2026년 드디어 때가 왔습니다. 두려워하지 마세요. 걱정하지 마세요. 날개를 펴고 앞만 보고 달릴 시간입니다. 그동안 힘들고 어려웠던 일들, 이제 하나씩 풀리기 시작합니다. 특히 1998년생, 1986년생, 1974년생, 1962년생 호랑이띠 분들, 새로운 도약의 해가 찾아옵니다. 지금부터 호랑이띠 분들의 2026년 병오년 운세 생년별로 자세히 알려드릴게요. 안녕하세요. 여러분, 2026년은 병오년, 붉은 말의 해입니다. 엄청난 에너지가 흐르는 해이고 변화와 기회의 기운이 가득합니다. 호랑이띠 여러분은 어떤 성격이신가요? 생활력이 강하시죠? 리더십이 있으시고 추진력이 뛰어나십니다. 다만 완벽주의 성향이 있고 자존심이 강해서 도움을 요청하지 못하시는 분들이 많아요. 마음의 문을 조금만 더 열면 귀인은 가까이 있습니다. 호랑이띠 2026년 전체 운세, 한마디로 새 출발입니다. 2025년까지 어려웠던 일들이 하나씩 해결되기 시작합니다. 운이 상승하면서 새로운 기회가 찾아오는 해예요. 다른 띠들보다 순조로운 한 해가 될 겁니다. 하지만 조심해야 할 것도 있어요. 말조심입니다. 구설수가 있을 수 있으니 신중하게 행동하세요. 그리고 건강 관리도 중요합니다. 건강만 챙기신다면 2026년은 호랑이띠 분들에게 최고의 한 해가 될 거예요. 먼저 1998년생 무인생 호랑이띠 분들입니다. 마음이 불안하시죠? 행동으로 옮겨야 하는 걸 알면서도 실행하지 못하고 계세요. 생각이 너무 많고 무기력이 들어올 수 있는 해예요. 하지만 2026년 무조건 저질러야 합니다. 생각만 길게 하고 준비만 오래 하면 아무것도 하지 못해요. 공부든 사업이든 일이든 무조건 시작하세요. 일단 저질러 놓으면 일은 되게 돼 있습니다. 올해는 생각보다 행동이 중요한 해예요. 밖으로 나가서 움직이고 행동해야 원하는 걸 얻을 수 있습니다. 직장 이동이나 이직의 운도 들어옵니다. 지금 회사를 다니시는 분들은 변화를 원하실 거예요. 취업을 못하신 분들은 반대로 취업의 운이 들어올 수 있습니다. 조심해야 할 것은 낙상이나 사고예요. 위험한 운동은 주의하세요. 결혼 안 하신 분들은 결혼운과 연애운이 들어오지만 남자분들은 구설수가 있으니 술자리 조심하시고 이성과의 분쟁도 조심하세요. 다음은 1986년생 병인생 호랑이띠 분들이에요. 정말 열심히 사셨죠. 가정에도 일에도 최선을 다하셨습니다. 고집이 있고 완벽주의 성향이 있으세요. 재물과 성공에 대한 욕심도 많으시고 자기 개발도 열심히 하시죠. 힘들어도 내색하지 않으시고 주변 사람들을 배려하시는 분들이에요. 2026년은 노력한 만큼 결과가 있고 인정받는 해입니다. 그동안 씨를 많이 뿌리셨잖아요. 이제 그 씨가 싹트기 시작하고 열매를 맺습니다. 너무 절망하지 마세요. 태양이 비추기 시작하고 상반기, 하반기로 갈수록 좋은 기회가 찾아옵니다. 다만 조심해야 할 것들이 있어요. 사람 배신수가 있습니다. 이간질 조심하세요. 주변 동료와 사소한 얘기를 했는데 와전되어 부메랑이 될 수 있어요. 다른 사람 험담이나 욕을 많이 하는 지인이 있다면 거리를 두세요. 말 한마디로 쌓아온 평판이 무너질 수 있으니 구설수 조심하세요. 그리고 교통사고도 조심해야 합니다. 재물운은 약한 편이에요. 무리한 투자나 신규 사업은 피하시고 이직이나 이동도 확신이 들지 않으면 지금 자리에서 머무는 게 좋습니다. 만년에 재물복이 있으니 지금 열심히 노력하시면 나중에 좋은 보상이 옵니다. 1974년생 갑인생 호랑이띠 분들 차례입니다. 생활력이 강하시고 열심히 사시는 분들이 많아요. 의리가 있으시고 어려운 사람을 보면 도와주고 싶은 마음이 드시죠. 남자분들은 고집이 세고 다혈질인 분들이 많고 여자분들은 예민하지만 직감이 뛰어나고 꿈자리가 잘 맞으세요. 2026년부터는 마른 땅에 비가 내립니다. 땅이 살아나기 시작하는 해예요. 다만 자녀나 배우자로 인해 답답한 일이 있을 수 있어요. 나보다 가족으로 인해 속상한 일이 있을 수 있으니 너무 일만 하지 마시고 가족에게 관심을 가져주세요. 특히 자녀가 어떤 고민이 있는지 얘기를 들어보세요. 올해는 말을 조심해야 합니다. 하지도 않은 말에 오해가 생기고 억울한 일을 겪을 수 있어요. 서두르지 마세요. 급하게 마음 먹으면 일이 더 커집니다. 일이 생겼을 때 우왕좌왕하지 말고 이성적으로 차분하게 생각하면 해결됩니다. 건강운이 조금 안 좋아요. 수술하거나 다칠 운이 있으니 올해는 내 몸을 돌보는 데 집중하세요. 마지막으로 1962년생 임인생 호랑이띠 분들입니다. 여자분들은 여장부가 많으시고 남자분들은 고집이 세십니다. 생활력이 강하시고 변함없이 꾸준하신 분들이에요. 2026년은 건강을 최우선으로 챙기셔야 합니다. 병원에 갈 일이 많고 사고나 낙상, 허리, 골절을 조심하세요. 마음이 우울하고 무기력할 수 있어요. 자식도 금전도 배우자도 내 뜻대로 되지 않아 서운한 마음이 들 수 있습니다. 문서나 금전에 어려움이 있으니 신규 사업이나 사람을 쉽게 믿지 마세요. 배신이나 관계 송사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서두르면 실수가 되니 확신이 드는 것만 진행하세요. 좋은 소식도 있어요. 집안에 경사가 들어옵니다. 자손의 결혼, 출산, 승진, 이직 소식이 있을 거예요. 호랑이띠 분들은 산신줄이 세시니 답답하고 일이 안 풀릴 때는 산신각에 가서 기도하거나 큰 산에 가서 한 바퀴 돌고 오시면 좋은 기운을 받으실 수 있습니다. 호랑이띠 분들 중에서도 특별히 운이 좋은 분들이 계세요. 3월생 호랑이띠 가뭄에 단비가 내립니다. 그동안 힘들고 어려웠던 일들이 하나씩 해결되기 시작해요. 길이 열리고 해답이 보이고 귀인이 나타나 인도해 줄 겁니다. 고진감래 참은 만큼 내년에 덧볼 수 있는 해입니다. 8월생 호랑이띠 문서운이 폭발합니다. 이직, 취업, 창업, 사업, 새로운 시작의 최적인 해예요. 문서, 이동, 변동, 계약의 운이 좋게 들어옵니다. 이력서를 넣으면 취업이 되고 공무원 시험 준비 중이면 합격할 수 있어요. 구정 지나서부터 본격적으로 시작하세요. 12월생 호랑이띠 상반기는 조금 답답하지만 5월부터 무지막지하게 바쁩니다. 중반기, 후반기로 갈수록 모든 게 잘 풀리기 시작해요. 갑자기 사업이 잘 되고 좋은 일이 생기는 걸 느끼실 거예요. 솔로인 분들은 솔로 탈출, 새로운 인연을 만날 수 있습니다. 4월까지만 참고 견디시면 5월부터 운이 활짝 열립니다. 호랑이띠 2026년 행운 아이템, 바로 모자와 머리띠입니다. 옛날 왕들이 왕관을 썼던 것처럼 모자도 같은 의미예요. 올해는 새로운 시작과 명예, 자신감이 필요한 해입니다. 남자분들은 모자를 하나 새로 사시고 여자분들은 머리띠를 하나 착용해 보세요. 기분 전환도 되고 귀인의 도움을 받을 수 있습니다. 모자를 쓰고 산에도 다니시고 여행도 다니면서 새로운 영감을 받으세요. 호랑이띠 여러분, 2026년 병오년 두려워하지 마세요. 걱정하지 마세요. 움츠러들지 마세요. 날개를 펴고 앞만 보고 달리세요. 운이 받쳐주는 해입니다. 생각한 것, 계획한 것, 두려움 없이 실행하세요. 그동안 힘들었던 만큼 이제는 좋아질 거예요. 호랑이띠 여러분 모두 건강하시고 2026년 대박 나시길 바랍니다. 다른 띠 운세도 계속 올릴 예정이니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려요. 감사합니다.